만약 2007년에 여러분이 삼성전자 주식 대신 이것을 샀다면 어땠을까요? 바로 레고의 전설적인 모델 카페코너 이야기입니다. 출시 당시 가격은 약 16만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미개봉 박스를 구하려면 얼마가 필요할까요? 놀라지 마세요. 무려 300만원이 넘습니다. 수익률로 따지면 2000%에 육박하죠. 같은 기간 금값 상승률이나 웬만한 우량주보다 훨씬 높은 수치입니다. 단순히 운이 좋았던 걸까요? 아닙니다. 여기에는 레고테크라고 불리는 아주 정교한 경제학적 메커니즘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장난감을 넘어 자산이 된 레고의 비밀, 그리고 어른들이 플라스틱 조각에 지갑을 여는 진짜 이유를 파헤쳐 봅니다. 돈이 보이는 경제 이야기, 머니빌드업 시작합니다. 먼저 팩트 체크부터 해보죠. 장난감이 돈이 된다는 말, 과장 아닐까요? 러시아 고등경제대학 연구팀이 1987년부터 2015년까지 출시된 레고 2300개 세트를 분석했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연평균 수익률이 약 11%로 대형주나 채권, 금보다 높았으니까요. 특히 금융위기 때 주식은 반토막이 나도 레고 가격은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레고는 실물 자산이자 대체 투자 수단이기 때문입니다. 경제 위기가 와도 수집가들의 열정은 식지 않고 오히려 안전자산처럼 가격을 방어해주는 거죠. 그래서 요즘엔 미술품 투자하듯 레고 조각 투자를 하는 플랫폼까지 생겨났습니다. 이쯤 되면 레고를 장난감 가게가 아니라 증권사에서 팔아야 할 판이네요. 그렇다면 레고 가격은 도대체 왜 오르는 걸까요? 핵심은 단종이라는 시스템에 있습니다. 레고사는 보통 제품을 출시하고 2년 정도가 지나면 생산을 완전히 중단합니다. 이를 단종이라고 하는데요. 이 단종이 확정되는 순간 시장은 요동칩니다. 마트 진열대에서 사라지면 이제 전 세계에 남은 물량은 고정됩니다. 공급은 멈췄는데 갖고 싶은 사람은 여전하죠. 경제학의 기본 원리, 희소성의 법칙이 발동하는 겁니다. 박스 상태가 완벽한 새 제품은 시간이 지날수록 씨가 마르고 부르는 게 값이 됩니다. 마치 화가가 사망하면 그림값이 뛰는 것과 똑같은 이치죠. 레고사는 이 단종이라는 카드를 아주 영리하게 사용해서 소비자들에게 지금 안 사면 평생 못 산다는 공포와 욕망을 동시에 자극합니다. 하지만 단순히 희소하다고 다 비싸지는 건 아닙니다. 사려는 사람이 있어야겠죠? 여기서 등장하는 것이 바로 팬덤 경제와 키덜트 시장입니다. 어린 시절 레고를 갖고 놀던 아이들이 이제 돈을 버는 어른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추억을 사기 위해 혹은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해 기꺼이 수십, 수백만 원을 지불합니다. 특히 스타워즈나 modular 시리즈처럼 마니아층이 두터운 라인업은 가격 방어가 아주 잘 됩니다. 내가 즐겁게 조립하고 전시하다가 나중에 팔아도 본전 이상을 건질 수 있다는 믿음. 이것이 레고를 단순한 소비재가 아닌 감가상각이 없는 특수한 자산으로 만든 겁니다. 물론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개봉하는 순간 가치는 반토막이 나고 박스가 찌그러져도 감점입니다. 철저하게 투자의 관점에서 접근해야 한다는 뜻이죠. 오늘의 결론입니다. 레고는 더 이상 아이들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그 속에는 희소성, 공급 제한, 팬덤이라는 강력한 경제 엔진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가장 정직한 투자의 세계를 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기업의 실적이나 금리 눈치를 볼 필요 없이 더 이상 만들어내지 않는다는 팩트 하나로 가치가 보존되니까요.
혹시 창고에 먼지 쌓인 레고 박스가 있다면 오늘 한번 검색해보세요. 그게 여러분의 보물일지도 모릅니다. 자, 레고는 단종을 통해 강제로 희소성을 만든다면 여기 돈이 있어도 물건을 안 팔아서 고객을 애타게 만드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매장에 들어가면 재고 없습니다 라는 말부터 듣게 되는 곳. 가방 하나를 사기 위해 그릇과 이불까지 사야 하는 기이한 명품 에르메스의 콧대 높은 경제학을 다음 영상에서 분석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부자되는 인사이트 놓치지 마세요. 지금까지 머니빌드업이었습니다.